이거를 실제로 저는 만만하게 보거나 무례하게 행동하는 사람한테 접목을 해보니까 실제로도 그 사람들의 행동을 고치고 뭔가 좀 뭐 그 순간적으로 내가 미안하다라는 말을 듣게끔 하는 그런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 적용한 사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마인드레슨의 자입니다. 오늘은 만만하게 보는 사람을 이기는 방법, 그리고 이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가, 말하는 공식에 대한 얘기를 드려볼게요. 이거는 제 실제 경험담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실전에서도 이런 화법을 다양한 분야에서도 많이 사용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화법이, 이 공식이 만만하게 보는 사람을 이기려고 썼던 건 아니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주로 이런 화법들을 많이 사용하고 훈련하고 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이런 데도 효과가 있구나 라는 거를 제가 경험을 하고 또 그런 경험담을 오늘 간단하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법도 있겠지만 제가 이제 아주 간단한 공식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 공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들어보시고 아마 연습을 또 한번 해보시거나 이 공식에 좀 어설프더라도 이 공식에 맞춰서 얘기를 하게 되면 적어도 예전처럼 혹은 그 전에 내가 만만하게 당했던 사람들한테 혹은 내 성격이 좀 만만함을 많이 당하는 성격이었다면은 그런 현상들을 좀 멈추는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옛날에 학창시절에는요, 뭐랄까요? 되게 자존감이 낮았어요. 자존감이 낮았고 또 제 친구들 중에서도 친한 친구들이 많았는데 또 장난도 치고 했지만 제가 이렇게 친구들을 리드하는 그런 성격은 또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친구들 사이에서 이런 말하면 <laughs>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되게 어리버리하다는 평을 많이 받았었어요. 제가 이렇게 상담하고 강의하고 이런 걸 하지만 또 이제 그거는 제 후천적으로 제가 훈련하고 이제 공부해서 이제 터득한 거겠지요. 예. 어쨌든 제가 이제 어리버리하고 이런 성격이던 시절이 있다 보니까 또 이제 나중에 성인이 돼서도 이제 그런 모습, 뉘앙스, 분위기, 화법 같은 것들을 또 그런 이제 말의 습관들로 인해서 말이 또 나왔겠죠. 그러다 보면은 저도 나중에는 이 사람들이 나를 이제 만만하게 본다, 혹은 나를 좀 무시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들을 든 적이 있었어요. 물론 상대방이 나를 만만하게 보는 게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상대방 그런 의도가 없었는데 내가 이제 주관적으로 그런 거를 느끼는 경우들의 첫 번째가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진짜 상대방이 그런 의도를 가지고 이제 얘기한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세 번째는 상대방이 나한테 좀 무례하게 하고 만만하게 하는 행동을 하는 건데 그걸 순간적으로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객관적으로 볼 때도 그거는 무례하거나 만만하게 구는 게 맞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정작 그 상황 속에서 상대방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이 그거를 모르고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 첫 번째 경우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자존감이 좀 많이 낮은 상태에서 그런 해석들을 많이 하는 경우가 되겠죠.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은 내 스스로 자존감이 낮은 부분보다도 만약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볼 때 상대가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는 꼭 나한테 몇 번만 행동한 게 아니라 나뿐만 아니라 다른 누군가에게도 그런 행동들을 하는 패턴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판단되는 경우가 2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3번은 너무 이제 이 상황적으로 관계적으로 이제 나하고 대화하다 보면 그 사람이 어떤 그 성격적으로 몰입이 되거나 어떤 특정한 상황이 있어서 이렇게 감정적으로 올라오는데 올라오다 보면 또 모르고 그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경우는 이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에 해당하는 부분이다 라고 이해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내가 혼자 잘못된 해석을 하는 부분이 아니라 진짜로 상대방이 그런 행위를 범했거나 아니면 그런 의도를 가지고 하는 경우에 해당하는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화법과 이 공식 방법은 이미 효과가 입증된 방법입니다. 되게 유명한 방법이기도 하고요. 먼저 이름을 얘기 드리자면 이 방법은 비폭력 대화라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책을 이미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이미 이런 것들 많이 배우신 분도 있으실 텐데 비폭력 대화에 대해서 제가 간단한 공식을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상황에 대한 팩트를 구체적으로 객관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당신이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행동했는데, 당신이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말을 했는데 라는 식으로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는 여기에 내가 습관적으로 어떤 해석이 들어가면 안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고 이 부분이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잘 안 되고 헷갈리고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당신이 나한테 그렇게 무시했잖아요 라는 말은 사실일까요? 해석일까요? 해석입니다. 당신이 나한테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거는 해석이 아니라 사실이죠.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를 먼저 얘기를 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너 나한테 무시하냐 라고 하면은 그건 주관적인 해석이고 나는 너 무시 안 했는데 라고 더 반발심이나 감정적인 부딪힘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근데 당신이 지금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행동했잖아요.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라는 거는 사실을 얘기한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뭘 할 수가 없습니다. 첫 번째는 상대방도 인정할 만한 팩트를 먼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두 번째는 그 팩트에 대한 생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당신이 그랬어가 아니라 내가 그렇게 생각이 들었다라는 거를 설명해 주는 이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비폭력 대화는 원래는 상대방과 이제 뭐 내가 감정적인 부분에 부딪히지 않게끔 얘기하는 부분으로 이거를 많이 활용하지만 이거를 실제로 저는 만만하게 보거나 무례하게 행동하는 사람한테 접목을 해보니까 실제로도 그 사람들의 행동을 고치고 뭔가 좀 뭐 그 순간적으로 내가 미안하다라는 말을 듣게끔 하는 그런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 적용한 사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팩트와 대해서 내 생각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상대방도 너가 그랬잖아가 아니라 내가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라는 걸 뭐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그 사람이 그렇게 생각이 들었다는데 그걸 가지고 내가 뭘 할 수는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아, 당신이 그런 생각이 들었구나 라고 내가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부터가 좀 중요한 게 내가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 상대방은 아, 너가 내 말에 대해서 그렇게 해석할 수 있구나라고 얘기를 하면서 또는 그 해석이 저 사람한테는 내 의도와 다르게는 다르게 해석이 됐구나라고 또 인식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이해를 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혹은 아, 내가 이렇게 행동하고 이렇게 말한 게 저 사람의 저렇게 좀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생각을 만들었구나라는 걸 내가 이해가 되는 순간 이 두 번째부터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난 그게 아니었는데, 이 오해인데, 혹은 아, 이 사람이 자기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걸 낮게 표현하는 것 자체가 일리가 있다. 그리고 이제 받아들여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웬만하면 상식적인 사람들은 이 두 번째 단계에서는 미안한 생각들이 또 들거나 혹은 이 사람이 직접적으로 나한테 그렇게 이렇게 표현한다는 그 행위 자체가 상대방이 뭔가 그래도 만만하지 않다라는 본능적인 어떤 인식을 하게 만든 그 부분이 바로 이 두 번째 단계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왜냐면 보세요. 이 사람과 이 존재와 존재가 만나고 본능적인 부분으로 보자면 내 의사 표현을 잘한다라는 이 주체, 이 존재가 만약에 내 힘이 약한데 내 의사 표현을 잘할 수 있을까요? 내가 뭔가 주도적이고 힘이 있기 때문에 의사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전제 조건으로 이제 깔리게 되는 거죠. 그 말은 뭐냐면 거꾸로 뒤집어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내가 먼저 내 의사 표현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내 주도적인 그런 힘이 있는 존재야 라는 것을 또 암시하고 그런 본능적인 메시지, 의미가 담겨져 있는 행위라는 거죠. 자, 여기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세 번째 단계는 이제 거기에 대한 감정이 들어갑니다. 감정을 표현합니다. 내가 이런 이런 생각이 들었어. 당신이 이렇게 말해서 나를 무시하나? 나를 만만하게 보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 이거 여기까지 생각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도 생각과 감정을 좀 분리해서 이제 말씀하시는 게 훈련이 좀 되셔야 돼요. 이거를 분리하는 거를 조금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생각은 머리에서 나는 거고 감정은 몸이나 마음에서 느껴지는 거다. 이렇게 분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신이 그렇게 행동한 것에 대해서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거기에서 내가 좀 불쾌하다, 불편했다, 또는 조금 당황스럽다, 화가 난다, 이렇게 자기의 감정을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 이제 팩트, 사실을 보고요. 내 뇌에 대해서, 생각에 대해서 설명하고 내 마음에 대해서 설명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점점 더 내가 말하는 게 상대방, 내 머리, 뇌, 점점 더 깊어지는 표현이 나오는 거죠. 내 속 깊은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뭐라 했죠? 내가 솔직하게 나를 표현할수록 나는 주도적인 존재로서 힘이 있는 거를 암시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한다는 것 자체는 더 깊은 거를 내가 있는 그대로 날 것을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 내가 내 모든 걸 이렇게 드러내면서까지 나는 당당하고 어떤 주도적인 그런 존재라는 걸 또 암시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마지막 단계는 요청입니다. 요청은 뭐냐면 너 이렇게 해, 저렇게 해 라는 거는 상대방을 또 내가 오히려 거꾸로 무시하거나 무례하게 말하는 거죠. 근데 요청은 내가 상대방을 존중하면서 그렇게 해도 안 해도 상관없지만 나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라는 거를 직접적으로 이제 표현하고 요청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중요한 건 뭐 기분 나쁘지 않죠. 왜냐면 이렇게 해가 아니라 네가 안 해도 상관없는데 난 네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라는 식으로 뭐 표현을 한다면 일단 나도 내 속 깊은 얘기를 했지만 당신이 내 마음이나 내 생각에 또는 내 어떤 의도에 맞게끔 이렇게 행동하기를 바란다라는 표현하는 것 자체는 또 뭐예요? 나에 대한 생각도 생각이지만 내 의도와 의지를 표현한 거죠. 사실은 이 요청은 더 깊은 내면에서의 더 깊은 단계의 어떤 내가 원하는 거를 끄집어내서 나는 표현을 한 겁니다. 그 자체가 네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라는 말 자체만으로도 당신이 나의 의도대로 이렇게 행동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물론 이제 요청이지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또 본능적인 의미는 들어가는 메시지와 느낌은 뭐냐면 내가 가만히 수동적으로 외부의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외부에도 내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암묵적인 메시지, 본능적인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어떤 언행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 공식에 맞춰서 표현을 한번 해보신다면, 물론 이것도 연습도 해보시면 내가 혼자 글을 써보거나 그렇게 연습을 해보시고 하면 더 좋고요. 아니면 내가 그냥 뭐 좀 말씀을 많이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그 상황 속에서 임기응변으로 내가 이 공식에 맞춰서 얘기를 해보셔도 좋습니다. 어설퍼도 이건 효과가 좋아요. 제가 그랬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살짝 기분 나쁠 때가 있어요. 상대방이 이게 조금 무례하거나 만만하게 구는 부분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한두 번 정도 혹은 세 번 정도 이상의 패턴이 보인다 싶으면 그 상황에 대해서 제 스스로 이런 상황들을 정리를 합니다. 머릿속으로 이제 정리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대화를 나누면서 메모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지금까지 행동들의 패턴에 대해서 팩트를 제가 짚어서 얘기하고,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고 그에 대해서 어떤 감정이 들었는지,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 상대방이 멈추거나 오히려 사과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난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다. 이거 오해다. 미안하다. 그리고 그런 행동들이 정정이 되죠. 그 미안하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주로 여기서 보면 3번에 해당하는 사람이에요. 나는 그렇게 몰랐는데 그냥 이제 상황에 몰입이 되고 감정에 몰입이 되다 보니까는 그런 행동이 나왔다. 자, 이런 경우인 거죠. 근데 2번인 경우는 내가 의도적으로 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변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난 그런 거 아닌데? 니 왜 그렇게 생각해? 참 이상한 애네. <laughs> 이런 심하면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상대방이 그렇게 어떻게 얘기한들 일단은 내가 이런 식으로 내 주도적인 나에 대한 표현이 나가야지만 상대방이 멈춥니다. 자, 보세요. 내가 분명히 기분 나쁘다고 얘기했어요. 안 좋다고 얘기했어. 근데 그걸 또 반복을 해? 그럼 뭐예요? 싸우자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도 다음 2차적으로 또 그렇게 나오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가 분명히 저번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싫다고 얘기했는데 이렇게 반복하는 이유가 뭐냐? 라고 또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정확하게 내 의사 표현을 할 수 있는 거를 아예 몰라가지고 만만함을 당하거나 무례함을 당하거나 무시당할 수도 있거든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는 표현했는데요. 이 사람이 날 계속 무시해요. 근데 어떻게 표현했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표정을 좀 안 좋게 지었어요. 라든지, 혹은 제가 흥 했어요. 라든지, 아니면 제가 팔짱을 꼈어요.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주 소극적으로. 그러니까 중요한 건 정확하게 말로 표현하지 안 해놓고서는 내 제스처나 행동을 보고 표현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절대 상대방이 알 수가 없어요. 인간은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의사 표현을 이런 식으로라도 이런 할 줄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공식에 맞춰서라도 하시는 게 그나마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정 안 되겠다. 그러면 난 당신과 이런 식으로 3번 이상 또 이렇게 대화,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대화했는데도 불구하고 고쳐지지 않는다면 내가 당신하고는 감정적으로 좀 이제 격하, 좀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런 대화를 안 하거나 난 당신과 앞으로 좀 대화하기 힘들겠다 라고 내가 먼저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뭐예요? 내 주도적으로 상황을 컨트롤해 나가는 거예요. 그 사람의 관계 주도성을 내가 가져오는 겁니다. 예. 그리고 내가 정확하게 어떤 혼자 삐지거나 혼자 이상한 오해를 가지고 얘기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내가 팩트에 짚어서 얘기했기 때문에 상대방도 그에서 뭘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실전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식들, 화법에 대한 어떤 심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같이 곁들여 설명드렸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요즘에 좀 많이 원래 <laughs> 바빴지만 다시 또 이제 도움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뭐 이 대본 없이 바로 그냥 <laughs> 즉흥적으로 얘기를 드렸는데 두서없이 얘기를 드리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아무튼 여기까지 들어보시고 도움이 된다, 네, 실전적으로 효과 좀 있을 것 같다라고 한다면 실전 심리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꾸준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도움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여러분 실전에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댓글로도 여러분들의 고민이나 이런 거 얘기하시면은 제가 그런 걸 이제 참고를 해서 여러분 도움될 만한 컨텐츠로 또 만들어 드릴 테니까 한번 댓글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